저는 한평생 참고 살아온 여자입니다. 누군가의 아내로, 다섯 아이의 엄마로 그렇게 사는 것이 여자의 인생인 줄 알고 살았습니다. 그 시절에는 자기 인생을 돌아볼 여유도 내 마음이 어떤지 묻는 일도 사치처럼 느껴졌습니다. 그저 하루를 무사히 넘기고 아이들을 굶기지 않고 집안에 탈 없이 사는 것이 제 몫이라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 나이가 되어서야 처음으로 제 삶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쩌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 누군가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스무 살을 조금 넘겨 결혼을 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결혼이 선택이 아니라 순서 같은 것이었습니다. 좋은 사람인지 나를 존중해 줄 사람인지 그런 건 중요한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시집갈 나이다. 여자가 너무 늦으면 안 된다. 어른들의 말은 늘 옳은 것처럼 들렸고 저는 그 말에 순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돌이켜보면 그때 저는 결혼을 한 것이 아니라 제 인생을 누군가에게 맡긴 것이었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가장 먼저 들은 말은 아들부터 낳아야 한다 였습니다. 그 말은 부드러운 조언도 농담도 아니었습니다. 그 집안에서 여자가 해야 할 일은 분명히 정해져 있었고 그 첫 번째가 아들을 낳는 일이었습니다. 첫째는 딸이었습니다. 아이를 처음 안았을 때 눈물이 났습니다. 기뻐서가 아니라 두려워서였습니다. 둘째도 딸이었고 셋째도 딸이었습니다. 아이를 낳을 때마다 사람들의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또 딸이네. 다음엔 아들이겠지. 그 말들 속에서 저는 점점 작아졌습니다. 넷째도 딸이었고 다섯째까지 모두 딸이었을 때 남편은 말했습니다. 이번에도 딸이냐. 그 말에는 화도 슬픔도 없었습니다. 그저 체념한 사람의 공허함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남편의 술은 눈에 띄게 잦아졌습니다. 술을 마시면 사람이 달라졌습니다. 평소에는 말이 없던 사람이 술만 마시면 말이 거칠어졌고 눈빛도 변했습니다. 제가 일하러 나가 퇴근 시간이 조금이라도 늦어지는 날이면 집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현관문은 잠겨 있었고 저는 문 앞에 서서 기다려야 했습니다. 문을 두드리며 설명을 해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어디 갔다 왔어? 누구 만나고 온 거야? 그 질문에는 항상 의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죄를 짓지 않았는데도 늘 변명해야 했고 설명해야 했습니다. 그 사람에게 저는 아내가 아니라 항상 감시해야 할 대상이었습니다. 힘들었지만 기댈 수는 없었습니다. 아플 때도 몸살이 나도 마음이 무너질 때도 혼자 견뎌야 했습니다. 울고 싶어도 아이들 앞에서는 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아이들이었습니다. 아이들 밥을 챙기고 학교에 보내고 잠든 얼굴을 바라보며 하루를 버텼습니다. 이 아이들만 잘 키우면 된다. 그 생각 하나로 제 인생은 늘 뒤로 미뤄졌습니다. 시간은 흘렀고 아이들은 자랐습니다. 그 사이 남편의 술과 의심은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수백 번 수천 번 이 현실에서 도망치고 싶었지만 남겨질 아이들 생각에 그러질 못했습니다. 그 시절에는 여자가 가정을 떠난다는 게 쉬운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저는 제 인생보다 가정을 먼저 두며 살아왔습니다. 그 사람은 오래 살지 못했습니다. 예순 후반에 암 판정을 받았고 병은 생각보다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남편을 보며 이상하게도 미운 마음보다는 허탈한 마음이 더 컸습니다. 이렇게 끝나는 건가? 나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집은 너무 조용했습니다. 그 조용함이 저를 가장 무섭게 했습니다. 남편이 떠나면 자유일 줄 알았습니다. 술 마시는 사람도 없고 조금이라도 늦어지면 불안해할 일도, 오늘은 또 어떻게 할지 생각에 잠길 일도, 문을 잠그는 사람도 없으니까요. 하지만 자유는 생각보다 따뜻하지 않았습니다. 자식들은 하나 둘 자기 삶을 찾아 떠났습니다. 저는 말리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자기 인생을 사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시골집에 혼자 남았을 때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 같았고 외롭고 서러웠습니다. 하루 종일 사람 목소리 한 번 듣지 못하는 날도 많아졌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부를 사람도 없고 기다릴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때 처음 알았습니다. 참고 살았던 세월보다 혼자인 시간이 더 외로울 수도 있다는 걸요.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외로웠고 혼자가 되니 더 외로웠습니다.
그 외로움은 말로 표현하기 어려웠습니다. 어느 날 거울 앞에 섰습니다. 너무 늙고 너무 지쳐 보이는 얼굴이 거기 서 있었습니다. 그 얼굴을 보며 처음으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끝내고 싶지 않다. 누군가의 아내도 누군가의 엄마도 아닌 나로 한 번쯤은 살아보고 싶었습니다. 나이가 많다고 인생이 끝난 건 아니라는 걸 이제는 믿어보고 싶습니다. 비록 늦었지만 하루라도 내 마음을 들여다보며 살아보고 싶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당신도 참고 살아온 분일 겁니다. 당신의 인생도 누군가의 인생만큼 소중합니다. 이제는 조금은 자기 자신을 위해 살아도 괜찮지 않을까요? 여러분은 어떤 인생을 살아오셨나요? 참고 사는 것이 정답이었을까요? 아니면 조금 더 나를 위해 살아도 괜찮았을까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